허드슨 강의 기적으로 돌아옵니다. 설리라고 하길래 아이돌 설리인 줄 알았는데 백발의 기장님 성함이 설리일 줄이야. 목적지 에 도착하면 맛집 가야지 하는 부푼 기대를 안고 이륙 대기 중. 100명이 없는 승객을 태우고 드디어 활주로를 박차고 떠오른 비행기. 이 영화의 부제가 무슨 강이라고요? Nice view of Hudson. Birds. Well, 이륙한 지 얼마 됐다고 지도세도 모르게 다가와 충돌하는 새대 콩구. 엔진 고장난 요 s t a r t 서 가동시켜 봤는데 길에 불이 꺼지는 놀라운 기능. Get o u t t h engines. Mayday, mayday, mayday. This is Cactus 1549. l a a r i says go to runway 13. 안 돼. 회항할 시간이 없어. We unable. We may end up in the Hudson. 강에 착륙한다고요? 안요 t h 탑에선 근처 공항에 비상착륙하라고 했으나 이 바닥 40년 경력의 직감을 바탕으로 강 위로 비행기를 몰고 가는 기장님 Yo. 비행기가 한겨울 강물에 목욕했다는 소식은 곧바로 전국에 퍼지게 되고 기다렸다는 듯이 쏟아지는 언론의 관심 <목소리> 비행기 추락사고로 국민적 관심 대상이 된 설리 Now, no. 쉽게 떨쳐지지 않는 그날의 기억. <뭔람> 진짜 뉴스예요? 뻥이야. 어, 꿈이군요. 밝혀지지 않은 진실은 무엇일지 잠시 후에 확인합니다. 자, 다시 설리 okay, 허드슨 강의 기적으로 돌아옵니다. 조사위원회 회부된 기장과 부기장.

you need to get focused. He has the ACAR's data. The left engine was still operating at idle. Not possible. I felt it go. It was like we were stopped in midair. Birds. We got both of them rolling back. We're going to end up in the Hudson. In low, I'm sorry, say again, Cactus. 오호, 조사위원회에서는 선리 기장이 영웅이 되고 싶어서 일부러 강에 비행기를 착륙시켰다는 시나리오를 쓰고 계실지는 몰라도 막상 이렇게 될 줄은 아무도 몰랐을 겁니다. 에바큐어. 그냥 가만히 있으라기보다는 빠른 판단력으로 승객들을 대피시킨 기장과 승무원들. 근데 하필 1월이야 추워. <laughs> 하지만 이럴 때꼭 이런 사람들이 있죠. 물만 보면 뛰어드는 샤워 중독자. 다쳤을 때 질서는 나 몰라라 하는 건한 명으로는 부족한 법이죠. 오우 사태가 이 지경인데 사람은 어찌고 할지 잠시 후에 돌아옵니다. 자 설리 허드슨 강의 기적의 결말입니다. 강 위에 표류 중인 승객들을 구하러 하나 둘 모여든 구조대. 니가 먼저 살겠다는 이기주의보다는 질서를 지키는 성숙한 승객들과 끝까지 기체에 남아 인원 체크 중인 기장님. 구조작업이 순조로운 가운데 강에 뛰어든 분들은 잠수부들이 척척. 구조대의 도움으로 일단락된 승객 대피와 제일 먼저 조치를 취하고 가장 늦게 나온 설리 기자. 정신없는 와중에도 체크할 건 체크하는 꼼꼼한 남자. 이런 난리통에 숫자를 집계할 수 있을까 싶지만 나왔네. 결과가 나왔어. 전원 다 구한 거네요. 야, yeah. 이게 실화라니. 우리 입장에선 한없이 부러운 것도 잠시, 강 위에 불시착한 게 옳았는지 검증하기 위한 공청회에 참석한 설리. Yeah. 내가 이러려고 사람 구했나 싶은 자괴감이 드는 가운데, <laughs> 컴퓨터 프로그램을 통한 검증의 자리. <laughs> 어, 근데 너무 침착한데요? Number one's rolling back. 인간이라기보다는 right. 로봇 같은 반응으로 대응하더니 안전하게 회항에 성공한 시뮬레이션. Successful landing at Laguardia. throwing away one free. I really don't know what you gentlemen plan to gain by it. Can we get serious now? I'd like to know how many times the pilot practiced that maneuver before he actually pulled it off. <laughs> Seventeen. 에헤 이런 인간 면 테스트라니. You still have not. 실제 돌발 상황처럼 반응 시간을 재설정했더니 인간미 넘치는 실험 결과에 공항에 돌아가기는커녕 승객들 전부 돌아가시게 생겼습니다. 물부딪는데요 공항은커녕 근처에도 가지 못하고 죄 없는 건물을 활주로 삼아 착류 눈 앞에서 펼쳐진 이론과 실제 현장 나 경력 42년 파일럿이야. 자 승객과 승무원 모두를 구한 그분들은 지금 어떻게 지내고 계실까요? 최소한의 염치와.